중소벤처기업부는 5월 동행축제에 참여할 우수 중소기업 소상공인 100개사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동행축제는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매출을 증진하고 판매를 촉진하기 위해 정부, 지자체, 민간기업 등이 협력해 개최하는 대규모 소비 촉진 캠페인으로, 작년 5월 동행축제는 1조 3천억 원의 매출 실적을 거두었습니다. 공모 방식은 작년과 같이 판판대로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 접수하고, MD 등 민간 전문가들이 시장 및 상품 경쟁력, 가격 적정성, 가치성 등을 기준으로 평가해 선발합니다. 동행기업으로 선발된 경우 온오프라인 판로 지원 및 홍보 지원 등 다양한 유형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방 중기청 주관 우수제품 판매전 참여 우대, 정책 면세점 입점, 온라인 판매 기획전 참여, 공식 누리집 홍보 등이 있습니다. 중기부 이대건 소상공인 정책국장은 어려운 내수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역량 있는 중소기업 소상공인을 발굴하기